앞에 와서 앉아. 앉아. 이리 와. 앉아. 응, 기다려. 기다려. 먹어. 옳지. 준호야, 그럼 안 돼. 줄 거야. 기다려. 응, 알았어. 엎드려. 엎드려. 준호, 옳지. 빵! 굴러. 옳지, 잘했다. 햇반인 돌아. 또 돌아. 옳지, 잘했다. 준호, 안 돼. 준호, 앉아. 준호, 앉아. 앉아. 옳지, 앉아. 오른손, 왼손. 옳지. 경례. 옳지, 잘했다. 햇반이 돌아. 엎드려. 오른손. 옳지. 왼손. 옳지. 아니야. 왼손. 옳지. 앉아. 코. 또 코. 옳지. 잘했다. 이거 준호 너무 작다. 준호 큰 걸로 줘야지. 어이. 준호 앉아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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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후진. 옳지. 엎드려. 준호 엎드려야지. 엎드려. 준호 엎드려. 아니야, 그건 요가잖아. 다시 안 돌아. 후진. 엎드려. 준호 엎드려. 옳지. 빵. 굴러. 기다려. 햇반인 돌아. 엎드려. 앉아. 옳지. 먹어. 잘했다. 준호 이제 자, 가자. 이리 와. 옳지. 엎드려. 준호도 엎드려. 옳지. 기다려. 기다려야지, 햇반이. 엎드려. 준호도 또 엎드려. 엎드려. 옳지. 기다려. 포복. 기다려. 앉아. 먹어. 옳지.
기다려. 기다려. 준호 안 돼. 기다려. 가지가. 나는 먹으란 소리 안 했는데. 자, 앉아. 응. 준호 앉아. 옳지. 준호, 햇반이도 기다려. 어야. 안 돼. 그러면은, 옳지. 먹어. 옳지. 또 줄까? 기다려. 이제 마지막이야. 준호, 그러면 안 돼. 준호, 쉿! 앉아. 준호, 앉아. 오른손, 왼손, 또 왼손. 옳지. 오른손, 오른손. 하이파이브. 기다려, 준호. 빨리 돌아. 옳지. 기다려. 먹어. 옳지. 물 먹자. 잘했어. 어휴, 얘네들은 날이 갈수록 이렇게 목청이 커지고 그래. 물 줄 거야. 기다려봐. 자, 준호 먼저 물 먹어. 햇반이 기다려. 준호 먼저 먹게. 아, 뒤로. 후진. 후진. 준호 후진. 아니야, 후진. 옳지. 기다려. 햇반이 기다려. 너 뭐? 햇반이도 줄게. 빨리 뒤로 가. 기다려. 아니, 기다려. <laughs> 이거 먹고 싶어. 알아서 먹어. 일어서서 먹어야지. 일어나서, 옳지. 일어나서 먹어. 옳지. 여기 힘들어. 여기 힘들어. 그지? 나도 힘들다, 이 녀석아.
다 먹었어? 잘했어. 그만해. 치우자. 잘했어. 먹느라 고생했다, 야. 다 먹느라 고생했어. 그만해.